뉴진스는 전속 계약 해지 과정에서 기존의 관례를 깨고 법적 소송 없이 계약 해지를 선언하는 파격적인 무소송 전략을 택했습니다. 긴급 기자회견에서 뉴진스는 어도어의 계약 위반을 이유로 전속 계약 해지를 일방적으로 선언하며 이후 자유롭게 활동할 것이라 밝혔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방식은 법적 근거가 부족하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법률 전문가들은 소송 없이 계약 해지 효력을 주장하는 것은 법적으로 무리라고 지적했습니다. 어도어는 뉴진스의 계약 해지가 유효하지 않다며 대응을 준비 중입니다. 뉴진스의 행보는 단순히 그룹의 독립을 넘어 케이팝 업계 전반의 계약 신뢰를 흔들 수 있는 선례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뉴진스는 전속 계약 해지를 선언한 이후에도 기존 스케줄을 강행하며 그룹 이름과 브랜드를 계속 사용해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기자회견에서 뉴진스 멤버들은 계약 해지 이후에도 예정된 일정과 광고를 모두 소화하겠다고 밝혔으며 실제로 그들은 계약 종료 선언 직후 일본 방송 프로그램과 국내 음악 방송에 출연하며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뉴진스의 이러한 행동은 계약이 끝났다고 주장하면서도 계약의 산물인 브랜드와 이름을 여전히 사용한다는 점에서 논리적 모순으로 지적되었습니다. 어도어 측은 뉴진스의 계약 해지가 법적으로 유효하지 않다고 주장했으나 뉴진스는 이에 아랑곳하지 않고 독립적으로 활동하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전문가들은 뉴진스의 행보가 법적 분쟁과는 별개로 대중의 혼란을 야기하고 기존 계약 구조를 약화시킬 수 있다고 분석합니다. 이는 단순한 그룹 활동을 넘어 계약 해지 선언이 어떤 법적 권리를 보장하는지를 재조명하게 만든 사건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뉴진스가 어도어에 보낸 내용 증명은 단순한 요구를 넘어 계약 관계를 흔드는 강도 높은 압박으로 평가됩니다. 그들은 어도어 측에 매니저의 발언에 대한 공식 사과, 홍보실장의 성과 폄하에 대한 조치, 사전동의 없는 연습생 시절 사진 공개에 대한 해결책, 뮤직비디오 감독과의 분쟁 해결 등을 요구하며 이를 십사 일 내로 시정하지 않으면 전속 계약을 해지하겠다는 강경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어도어는 뉴진스의 요구에 대해 가능한 모든 조치를 취하고 성실히 답변했다고 주장했으나 뉴진스는 이를 받아들이지 않고 계약 해지를 선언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업계 내에서 아티스트와 소속사 간 신뢰를 약화시키는 사례로 지적되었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뉴진스의 요구가 정당한 측면도 있지만 이를 지나치게 강압적인 방식으로 처리한 점이 분쟁을 심화시켰다고 분석합니다. 이러한 내용 증명을 통한 갈등은 뉴진스와 어도어의 관계뿐 아니라 케이팝 산업 전반에 걸친 계약 구조와 신뢰의 새로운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뉴진스와 민희진 전 어도어 대표의 관계는 이번 사태에서 중요한 쟁점으로 부각되었습니다. 뉴진스는 긴급 기자회견에서 민희진 전 대표와의 협력을 원한다는 뜻을 간접적으로 내비쳤으나 동시에 독립선언을 통해 거리두기를 시도하는 이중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특히 디스패치는 민희진 전 대표가 뉴진스와 하이브 간의 갈등을 조장하며 자신이 그룹을 이끌어 나가겠다는 의도를 드러냈다고 폭로했습니다. 디스패치는 민 전 대표가 뉴진스 멤버 가족들과 외부 투자자를 만나며 오십억 원 투자 논의를 진행한 정황 그리고 라이브 방송의 기획 및 실행을 조율했다는 내용을 보도했습니다.
또한 그가 제삼자와의 대화에서 아티스트를 경시하는 발언을 했다는 폭로가 이어지며 논란을 증폭시켰습니다. 뉴진스가 민희진 전 대표를 옹호하거나 비판하지 않고 모호한 입장을 유지한 점은 대중과 팬들에게 혼란을 주며 사태를 더욱 복잡하게 만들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뉴진스의 긴급 라이브 방송은 팬들에게 충격을 안긴 동시에 사건의 전말에 대한 의문을 증폭시켰습니다. 방송에서 멤버들은 모든 것은 우리가 자발적으로 결정한 것이라며 독립 의사를 강조했지만 디스패치의 보도는 이를 정면으로 반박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민희진 전 대표는 방송 시간과 내용을 사전에 알고 있었으며 팬들에게 좋은 메시지를 전달하라고 지시한 정황도 포착되었습니다. 팬덤 내부에서도 이 방송의 메시지와 의도가 불명확하다는 비판이 나왔습니다. 일부 팬들은 뉴진스의 독립을 지지했지만 다른 이들은 방송이 지나치게 감정적이며 팬심을 조작하려는 의도가 깔려있다는 지적을 했습니다. 특히 민 전 대표와의 연결고리가 의심되는 상황에서 뉴진스의 호소는 오히려 신뢰를 떨어뜨렸습니다. 대중에게 명확한 입장을 전달하지 못한 채 감정적인 방식으로 접근한 이 방송은 오히려 논란을 키운 사례로 남았습니다. 뉴진스 사건에서 가장 논란이 된 부분 중 하나는 계약 기간 중 외부 투자자와 접촉했다는 tampering 의혹입니다. 디스패치는 민희진 전 대표가 뉴진스 멤버 가족과 외부 투자자 A씨를 연결해 투자 논의를 진행했다는 내용을 보도했습니다. 이들은 청담동의 특정 장소에서 세 시간 동안 논의를 진행했으며 뉴진스를 하이브와 어도어에서 독립시키기 위한 계획을 세웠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디스패치는 민희진 전 대표가 투자자와의 만남에서 뉴진스를 데리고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는 발언을 했다고 전하며 그녀가 뉴진스를 이용해 어도어와 하이브를 압박하려 했다는 주장을 내놓았습니다. 이는 계약 해지를 둘러싼 뉴진스의 행보와 결합되면서 피프티피프티 사건의 재현이라는 평가를 받게 되었습니다. 뉴진스 멤버 하니의 국정감사 출석은 그룹의 독립을 위한 치밀한 전략의 일부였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디스패치는 하니가 국정감사 출석 전 민희진 전 대표의 작업실을 방문하며 관련 논의를 진행한 정황을 보도했습니다. 특히 하니의 출석이 뉴진스가 어도어와 하이브의 경영적 압박을 가하기 위한 의도적인 행보였다는 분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민희진 전 대표가 이 과정에서 뉴진스의 활동을 조율하며 어도어와 하이브의 경영권 분쟁을 더욱 심화시켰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국정감사라는 공식적인 자리까지 활용한 이 행보는 단순히 그룹의 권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외부 압력을 통한 경영권 갈등을 조장하기 위한 목적이라는 비판이 뒤따르고 있습니다. 뉴진스의 전속 계약 해지 선언은 케이팝 업계의 질서를 흔들 수 있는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뉴진스는 어도어가 전속 계약상 의무를 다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계약 해지를 발표했지만 법적 절차를 따르지 않은 상태에서 독립을 선언하며 논란을 야기했습니다. 전속 계약 해지는 엄격한 절차와 기준을 요구하는 사안이지만 뉴진스는 이를 무시하고 기자회견을 통해 이십구일부터 자유롭게 활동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이러한 행태가 반복된다면 투자와 계약 구조가 근본적으로 흔들릴 수 있다고 우려를 표했습니다.
뉴진스의 기자회견은 법적 효력이 없는 선언임에도 불구하고 강한 메시지를 전달하며 대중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멤버들은 기자회견에서 어도어의 계약 위반을 이유로 독립을 선언했지만 법적 절차를 통해 입증하지 않은 주장을 기반으로 했다는 점에서 논란이 됐습니다. 전문가들은 뉴진스가 법률 대리인을 대동하지 않고 직접 기자회견을 진행한 것이 감정적 호소를 극대화하기 위한 전략으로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 법적 효력이 없는 선언으로 어도어를 압박하고 여론을 활용한 행보는 일부에서 영리하지만 위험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뉴진스의 전속 계약 해지 사태는 어도어와 하이브의 갈등을 언론의 중심에 올리며 양측의 약점을 드러낸 사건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디스패치는 민희진 전 대표와 뉴진스 멤버 가족이 외부 투자자와 접촉한 정황, 하이브와 어도어의 내부 갈등, 그리고 계약 의무 위반 주장 등을 연일 보도하며 사태를 더욱 확산시켰습니다. 뉴진스는 긴급 기자회견과 라이브 방송을 통해 자신들의 입장을 적극적으로 알리며 어도어의 문제점을 부각시키려 했지만 이 과정에서 하이브와 어도어가 보여준 대응 부족과 혼란은 그들에게 불리한 여론을 형성했습니다. 또한 뉴진스가 민희진 전 대표와의 연관성을 명확히 밝히지 않은 점이 사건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었습니다. 뉴진스의 행보는 강렬한 독립선언과 치밀한 전략으로 주목을 받았지만 그 뒤에 숨겨진 논란들은 쉽게 가라앉지 않을 것입니다. 이들의 결정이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낼지 아니면 또 다른 갈등의 씨앗으로 남을지는 앞으로의 전개가 보여줄 것입니다.